여러분, 저 상장 받았어요. 그래서 연말 시상식에 초대될 수도 있대요. 이렇게 상장 받았습니다. 상장! 재미부문 플레이어상 트레저헌터 빠꿈군. 위 크리에이터는 뛰어난 플레이 실력으로 유쾌한 피파 플레이를 하였, 피파 플레이를 하였기에 어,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텐션 높은 콘텐츠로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크리에이터로서 앞날의 무궁한 발전과 행복이 가득하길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이렇게 상장을 받았어요. 박수! 빠세호! 안녕하세요. 빠선생입니다. 여러분, 로그인만 하면은 이 선수를 준다고 합니다. 어떤 선수인지 함께 보시죠. 짜잔! 포 시즌 홀리데이 캘린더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십 일만 로그인만 하시면 우리 부폰 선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두둥! 제가 굉장히 탐내는 선수 중에 하나죠. 자, 이렇게 로그인 할 때마다 이렇게 선물 상자를 하나씩 하나씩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개꿀이죠. 첫날부터 보석 칠백오십 개를 줬어요. 이거는 뭐 클래스가 오지지. 그럼 부폰 좀 보겠습니다. 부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팔십오고요. 스부가 넘버원입니다. 넘버원. 골키퍼 중에서 거의 최강의 스킬 부스트를 가지고 있는 넘버원 스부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. 백구십이. 키도 뭐 작지 않은 편이에요. 솔직하게. 능력치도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. 저는 만약에 이 골키퍼 나오면은 갈 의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질문하신 분이 있더라고요. 이 부폰 팔 수 있나요? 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경매할 수 없음. 팔 수가 없어요. 무조건 로그인 보상으로만 얻을 수 있습니다. 판매가 불가합니다, 여러분. 판매가 불가하고 살 수도 없어요. 그러니까 무조건 로그인 하셔서 부폰 얻어가시는 거를 강추 강추 드려요. 어쨌든 자, 피파 모바일로 상 받은 빠꿈군 오늘 여기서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